안녕! 백년만년 아이언 플루비아입니다. 어, 이번에는 제가 평소에 플레이하지 않는 서버를 시도해봤는데요. 저는 원래 ping이 낮은 시드니 서버에서 하지만 이번에는 싱가포르 서버를 시도해봤습니다. 과연 제가 어떻게 플레이했을까요? 한번 같이 보시죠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무빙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
파티를 열어볼까?
남았습니다.
수류탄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연결 좋은데?
클럽.
수류탄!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로봇 출동! 다음 셋이다! 필요해. 수류탄! 파티를 열어볼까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수류탄!
클럽.
아이아인을 건들면 못 쏴! 파티를 열어볼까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무덤으로 보내버려! 놈들을 끌어올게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넌 여기서 끝이다. 음향 센서 설치. 센서가 파괴됐다. 장벽 설치. 를 투척한다. 하나 처치.
무결점 플레이.
장벽 배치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모를 줄 알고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저기야. 저기. 노력은 좋았는데 실력은 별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처치. 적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이다.
모를 줄 알고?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좋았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동 봉쇄. 도망 못 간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죽어 없어져라.
아군이
내 땅에선 내 법대로! 듣고 있어.
장난 끝이야.
모를 줄 알고?
넌 죽었어.
장벽 배치. 목표 처치. 도망 못 간다. 하나 줄었고. 음향 센서 설치. 듣고 있어. 이동 봉쇄. 센서가 파괴됐다. 그물을 투척한다. 모를 줄 알고. 소리만 내면 끝내주지. 시작이다! 무덤으로 보내버려! 내 땅에선 조준 내 법대로 내가 잡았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삼십 초 남았습니다. 클럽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간단하네. 연막 투하. 문제 해결.
적군이 한 명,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목표 처. 잘 가라고. 어이! 나 열받았거든!
스파이크 설치.
적 처치. 무덤으로 보내버려! 놈들을 끌어올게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이동 봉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에서 적 발견. 재장전 중.
시야를 훔치겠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자, 날아가.
실망이야.
가서 맛 좀 보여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죽어 없어져라.
재장전 중. 지원봇 스파이크 설치 예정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충전이 필요해. 장벽 설치. 음향 센서 설치. 듣고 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좋았어. 도망 못 간다.
다음은 누구냐?
이동 봉쇄.
지점 적 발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처치 확인. 도구 준비 완료. 다 끝났어. 스파이크 설치 완료.
조심해라. 괴물 간다.
장벽 배치. 모를 줄 알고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헤드샷. 꽤 재밌었어.
공격팀 승리.
하, 이거지.